영상을 하나 좀 들어보겠습니다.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Of my heart. Of my heart.
성탄절에 큰 교회 같은 경우는 성가대가 찬양도 하고 또 칸타타도 하고 하는데, 우리는 서울역에서 공연한 이 공연을 대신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거예요. 즐거운 성탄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축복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성탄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오늘 성경 보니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예요. 마리아가 앞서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것은 천사가 이미 알려주었고, 또한 마리아는 천사의 이야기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했죠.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근데 예수님이 한밤에 태어났는데 세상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예수님이 태어났는지 모른다고요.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아는 사람은 사실 어머니 마리아와 그 다음에 아버지 요셉, 그리고 또한 그의 그야말로 사가랴라고, 그 사가랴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태어났지만 아무도 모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먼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사람이 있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나본 사람이 있는 거예요. 누굴까요? 바로 목자들이었어요. 오늘 성경 보니까는 목자들이 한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밤에는 사나운 짐승이 양을 공격해가지고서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밤새도록 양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주의 천사가 그 목자들 곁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두루 비춰지는 거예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면서 무서워 떨게 되었는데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하면서 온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기뻐할 좋은 소식을 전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소식이 무엇인가 했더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태어나셨다. 그분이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볼 텐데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 목자들은 천사들을 통하여서 바로 구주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가장 먼저 듣게 되어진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오늘 그렇지 않아도 이 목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사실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느냐? 구세주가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구세주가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이 목자들이 가장 먼저 듣게 된 거죠. 감동이었죠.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게 정말로 사실인가? 의아하기도 했던 거예요. 오늘 구세주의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린 사람이 결국은 놀라운 복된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성탄을 통하여서 원하기는 오늘 여러분들도 목자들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는 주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오시는 거예요. 주님은 복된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땅을 구원하실, 그리고 또한 나의 인생을 구원하실 구원주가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소원을 품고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소원을 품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소원을 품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소원을 들으신단 말이고요. 또한 이루어 주신단 말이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이 성탄절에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 바로 나의 인생을 구원하실, 또한 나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킬 구세주를 간절히 기다리고 찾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찾아가셔서 만나주실 것이고 또한 놀라운 인생의 변화와 새 삶을 만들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목자들은 그 소식을 듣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가운데에서 표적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표적이라는 것은 증거예요. 그 표적이 뭐냐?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아기는 어디에 누워 있어요? 엄마 품에 있든지 아니면 아기 침대에 있든지 해야 될 것 아니에요? 근데 생전 보지 못한 광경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광경이 뭐냐? 강보에 쌓여있는, 보자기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는데 아기가 말밥통에 누워있을 거라는 거예요. 소밥통에 누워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네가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게 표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왜 그랬어요? 예수님은 사실 이 세상에 아기로 태어나서 오셨지만 누일 곳이 없었던 거예요. 그 미국의 어느 작은 마을에 윌이라고 하는 아이가 있었어요. 아홉 살 되었다라고 해요. 그 당시 아홉 살이었는데 학년으로는 사 학년에 해당됐대요. 근데 이 아이는 지적인 능력이 조금 떨어져서 사 학년이 아니라 이 학년에 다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성탄절을 맞이했어요. 교회에서 성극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윌리도 역할을 맡았어요. 그 역할은 여관집 주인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에 모여들었고 연극이 진행됐어요. 드디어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으로 가가지고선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빈방 있어요? 방 좀 주세요. 그러면서 방을 달라고 문을 두드린 거예요. 근데 소식이 없어요. 계속 두드리면서 얘기했어요. 우리는 너무나 멀리 왔어요. 아내는 지금 금방 출산할 것 같아요. 제발 좀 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여관 주인으로 분장한 이 윌리라고 하는 아이가 그 말을 듣고 있었지만은 그가 해야 될 역할과 대사를 정말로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리고서는 마리아와 요셉이 문 두드리는 소리 또한 그 모습을 계속해서 지켜본 거예요. 아니, 성도들은 예배당에 모여서 연극하는 것을 지켜보는데 아니 제가 왜 아무 말이 없는 거야? 웅성웅성했어요. 그 다음에 이 막 뒤에서는 선생님이 이 윌리가 대사를 까먹었나 해가지고는 뒤에서 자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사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안 돼요. 방이 없어요. 그냥 돌아가세요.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묵묵히 바라보고만 있는 이 윌리가 답답했던지 선생님이 더 큰 소리로 얘기했어요. 안 돼요. 방이 없다니까요. 가세요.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윌리는 그때서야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서 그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안 돼요. 방이 없어요. 그냥 돌아가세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 연극에 나온 요셉과 마리아가 슬픈 얼굴로 돌아가는 상황인 거예요. 그때 바로 그때였어요. 각본대로 방문을 닫고 들어가야 될 이 원리, 이 원리가 돌아가지를 아니하고 되돌아가는 요셉과 마리아를 걱정스러운 듯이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 윌리가 소리 질렀어요. 요셉, 가지 마세요. 마리아 데리고 돌아오세요. 내 안방을 쓰세요. 그러면서 자기의 안방을 내주겠다고 하면서 돌아가지 말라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연극은 엉망이 돼버렸어요. 아니, 연극의 내용이 이게 아닌데 갑자기 이 윌리라고 하는 이 아이가 요셉과 마리아 돌아가는 것을 돌아가지 말라고 내 방을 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윌리는 이 연극이 연극이 아니라 현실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었던 거예요. 연극은 끝났어요. 근데 성도들이 그 연극을 지켜보고서는 마지막에 윌리가 한 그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서 모두가 감동을 받았어요. 야, 저 윌리가 정말로 마리아와 요셉이 그냥 방이 없어가지고서 되돌아가는 것을 되돌아가지 말라고 붙잡고 하는 것이 감동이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로 큰 감동이 되어가지고서 나도 저렇게 예수님을 맞이해야 되는 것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으로 다시금 되돌아가요. 천사는 분명히 이야기해 줬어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텐데 이게 증거다. 이게 표적이다. 그래서 이 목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밤에 베들레헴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왜? 누굴 보려고? 천사가 이야기해 준 구유에 과연 아기가 누워있는지를 보려고 달려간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가가지고서는 여관을 찾았어요.
그러다가 그 여관 옆에 있는 그 말 구유에서 드디어 아기가 강보에 쌓여 있고 거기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된 거예요. 그것을 보자 마음에 감동이 전해져 왔어요. 아, 천사가 이야기해 준 그 구주가 바로 이분이구나 하고서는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고 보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는 최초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주님은 찾아가시고 만나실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주님은 천사가 이야기해 준 대로 있을 곳이 없어서 강보에 쌓여 있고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가 예수가 되으셨는데, 오늘 그 아기 예수님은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신 것을 상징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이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에게 오신 예수, 비천한 가운데 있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신 예수, 또 많은 사람들에게 소외가 되고 버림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인생의 삶을 살았던 우리의 삶에 다가오신 예수님을 진정 맞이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높은 곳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말 타고 오신 것이 아니에요. 천사의 호의를 통하여서 대동하고 오신 것이 아니에요. 가장 연약한 어린아이로, 단 가장 비천한 말구유에 누여 이 세상에 오셔서 오늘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이웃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맞이하는 거룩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자들은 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서는 천사가 자기들에게 전해준 이야기를 이야기했어요. 내가 여기 오기 전 천사를 만났습니다. 그 천사가 우리에게 찾아와 가지고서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이야기했는데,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세주가 태어나셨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볼 텐데 이것이 너에게 보여주는 표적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여기 왔어요.
근데 정말로 이 아기가 구유에 누워 있는데 오늘 이 구유에 누운 이 아기는 천사가 이야기해 준 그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요셉과 마리아에게 똑같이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놀래버렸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특별히 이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를, 목자들이 전해주는 이 이야기를 마음에 깊이 새겼어요. 왜요? 마리아는 이미 천사를 만났었잖아요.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서 아들을 낳는데 아들을 예수라고 해라 라고 하는 이름까지 지어줬잖아요. 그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서는 나는 주님의 계집종이지만 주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순종했잖아요. 그런데 그 천사가 이번에는 목자들에게 나타나가지고서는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또 전해주고 그 소식을 또한 내가 또한 듣게 되니까 마리아는 놀라운 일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진 거죠. 목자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듣고 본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찬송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어요. 무엇으로 영광 돌렸을까요? 내가 구세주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구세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했던 것이죠. 오늘 앞서서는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어요. 십사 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근데 이 찬송과 이 영광이 이번에는 이 목자들이 찬송하는 찬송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오늘 바랍니다. 주의 천사가 찬양했던 이 찬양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찬양이 되고 영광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는 내가 찬양해야 될 차례죠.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기뻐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다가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한 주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심을 내가 또한 믿습니다 하면서 오늘 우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복된 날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고 마칩니다. 미국의 소설가 오헨리의 작품 가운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사랑이 넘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 짐, 부인 델라. 근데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성탄절이 다가오자 이 두 부부가 걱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이 성탄절을 맞이했는데 아내에게 무슨 선물을 해줄까? 또 아내는 남편에게 무슨 선물을 해줄까? 각자가 서로 고민했던 거예요. 근데 가난하다 보니까는 선물을 살 돈이 없어요.
남편은 생각을 했어요. 아내가 머리가 긴데 거기에 꽂을 머리핀이 없어. 내가 머리핀 하나를 선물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그가 가지고 있는 시계를 팔기로 결정을 했어요. 오늘 그렇게 해서 이 시계를 팔고 드디어 아내의 머리에 꽂을 머리핀을 산 거예요. 한편 아내 델라는 남편이 시계는 있지만 시계줄이 없네. 이번에 시계줄을 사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내 델라는 자기의 긴 머리를 자른 거예요. 그리고 그 머리카락을 판 거예요. 그리고 남편의 시계줄을 샀어요. 이 남편과 아내는 서로가 남편을 위해서 혹은 아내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을 가지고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주 기쁨으로 돌아와 가지고서는 각자가 자기의 선물을 보여주게 된 거예요. 남편 짐이 머리핀을 들고서, 여보, 당신의 그 긴 머리에 이쁘게 꽂아줄 머리핀을 샀어요 하고서는 선물을 딱 내밀려고 하는데, 어? 아내의 머리를 보니까는 머리카락이 잘려져 있는 거예요. 한편 아내 역시, 여보, 나도 성탄절 선물을 준비했어요. 당신의 시계에 시계줄이 없어가지고서 제대로 차지를 못했는데 당신의 시계줄을 사가지고서 이 제대로 시계를 차도록 그렇게 선물 준비했어요 라고 했는데 남편의 손에는 이미 시계가 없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을 서로가 이 성탄절에 만난 거죠. 두 사람은 이 쓸모없는 선물을 준비했지만 두 사람의 그 사랑의 마음, 이 마음이 서로 통해서 둘은 부둥켜 안고 행복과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되어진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헨리의 작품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는 소설에서 나오는 내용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했어요. 오늘 여러분, 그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한 그 누군가를 배려하고 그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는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귀한 선물은 바로 그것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오신 거예요.
가장 큰 선물, 그게 뭐예요? 오늘 우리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존재예요. 오히려 죄값으로 오늘 우리는 죽어야 되고 심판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오늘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버리시고 오늘 우리가 심판받지 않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삶을 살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선물은 기쁘게 받는 거예요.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오늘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성탄절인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성탄의 선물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친히 오셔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다 기쁨으로 맞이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인 거예요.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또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